오늘은 교회력 절기로 성령 강림절이 시작되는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성령 강림절 유래의 근거가 되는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의 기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순절 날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세찬 바람 같은 소리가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으며 마치 불길이 솟아오를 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내려앉더니 그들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다. 성령 강림 사건이 유대력의 오순절에 일어났기 때문에 사람들은 흔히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도 합니다. 오순절은 50일을 뜻하는 그리스어로 본래는 유대인들이 보리 수확을 마친 후 햇곡식으로 만든 두 개의 빵을 하나님께 바치는 절기였습니다. 나중에는 이 절기가 이스라엘 역사와 만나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런 의미에서 야훼 신앙을 근간으로 하는 공동체의 탄생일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나아가 성령 강림의 사건은 그런 의미에서 교회의 탄생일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이 버리고 처형한 예수의 죽음 이후 골방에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골방문을 박차고 세상으로 나아가 금기시 되었던 예수의 이름을 드러냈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의 죽음 이후 회당에 잡혀가 매를 맞고 온갖 차별과 폭력에 시달리면서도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 예수의 제자들은 골방의 빗장을 열고 세상으로 다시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 앞에 우뚝 섰습니다. 죽음의 위협조차 그들을 흔들어 놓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바로 여기서 성령의 의미를 재발견하고 성령 강림절의 참 의미를 되새겨보고 싶습니다. 성령, 이 두 글자를 보고 있으면 참 난감합니다. 아주 난감하고 어렵습니다. 또 가장 예민하고 민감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교 신앙 고백의 서사 안에서 아주 흔히 등장하고 그만큼 가장 많이 오해되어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교 전통은 하나님의 영을 일컬어 아주 다양하게 표현하고 고백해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처럼 찬송가의 시인들은 비둘기같이 온유한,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가물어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 헛된 것을 태우는 불길, 마음의 어둠을 몰아내고 밝게 하는 빛, 어두운 성품에 찾아오는 생명빛, 믿음의 새싹을 움트게 하는 봄바람, 염려 많은 인생길의 동행자 등 다양한 이미지로 표상합니다. 성서에서도 구약과 신약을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하지만 일관되게 증언합니다. 시내산 모세도 주님의 백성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을 주셔서 모두가 예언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고백했고, 예수께서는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주님의 영이 내리셨다는 고백을 시작으로 주님의 은혜의 해, 곧 희년을 선포하셨습니다. 요한 공동체는 줄곧 진리의 영으로 진리 가운데 인도하는 보혜사로 고백했고, 바울 또한 특유의 탁월한 변증적 언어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빗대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증언했고 성령의 열매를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애써 설명하지 않고 개념적인 접근을 피해 모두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고백한 것에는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 접근과 설명의 방식은 오히려 그 의미를 제한하고 오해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양하고 폭넓은 은유로 표상된 성령을 굳이 설명하기보다는 성령, 곧 하나님의 영이 매개된 사건 자체가 함의하는 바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양하지만 동시에 일관되게 증언하고 있는 이면의 그 의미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것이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올바른 성령에 대한 이해와 성찰의 나침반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단 성령에 대한 이해에 국한될 수 없겠지만 그리스도교 신앙 고백의 서사 안에서 성령이 특히 오해되어 사용된 가장 큰 이유는 자아라는 감옥에 갇혀 오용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령 사건 혹은 성령의 역사가 단순히 어떤 압도적인 체험일 수만은 없겠지만 대개 개인적이고 사적이며 감성적이고 체험적인 신앙 고백에 의존할수록 그러한 경향은 더욱 커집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오해했다면 그마저도 다행이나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교회사를 보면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고 특히 한국 교회사를 보면 왜곡된 현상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쉽게 그리고 흔히 빠질 수 있는 신앙의 질곡입니다. 그러나 성령, 곧 하나님의 영이 매개된 사건을 들여다보면 성령 사건의 요체는 반드시 자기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토록 굳건한 자기중심성을 해체했기에 성령 사건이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이끌린 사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웃의 사정을 살피며 피조물의 고통을 온 몸과 마음으로 아파합니다. 거기에는 전적인 존재적 공감으로 이기적 욕망과 자아의 한계 대신에 자기 비움과 자기 초월이 자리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병을 고치고 예언을 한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영에 매개된 것이 아닌 이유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옛부터 사람들을 현혹하고 선동하는 거짓 선지자들은 늘 존재했습니다. 바울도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일컬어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한다고 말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제자들도 끝내 두려움과 자기만의 유익을 넘어 오히려 골방의 빗장을 열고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이지만 반드시 공동체적이고 사적이지만 동시에 공적이며 감성적이지만 기어코 이성적인 신앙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균형과 성찰만이 건강한 신앙으로 이끌어주는 까닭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중심에는 기어코 자기를 넘어서는 자기중심성 해체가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 사람들은 서로 통할 수 없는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단순히 여러 지방에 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한다고 다른 언어를 말하는 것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말이 서로가 서로에게 진심으로 전달되지 않는 근본적인 언어의 기능 상실입니다. 그래서 바벨의 언어는 서로 알아듣지 못하는 불통의 언어입니다. 소통의 기능을 상실한 언어는 그 자체로 의미가 없습니다. 서로 통할 수 없는 언어는 그래서 비극입니다. 최근 어느 기사를 보니 소통하지 못하는 우리의 사회적 문제를 비꼬아 문맹률은 1% 이하지만 문해력은 매우 낮은 한국 사회라고 표현했습니다. 다른 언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우리는 상호 소통하지 못하는 불모지대에 여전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곧 하나님의 영이 매개된 사건이 일관되게 증언하는 것은 반드시 소통의 언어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예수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성령에 감응한 갈릴리아 출신의 사도들은 각각 여러 가지 방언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 나라 각기 다른 지방에서 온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태어난 지방의 말로 복음을 듣고 다 이해합니다. 같은 말을 써도 소통이 요원한데 다른 말을 쓰는데 서로의 말을 경청하고 알아듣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진심을 통하게 하는 소통의 역사인 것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성령은 너와 나 사이에 놓인 분리의 장벽을 허물어 마음이 통하게 하시고 이웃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나누고 가르는 것이 아니라 나뉘었던 것을 모으고 연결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이웃, 피조물과 소통하고 연대하도록 이끌어 줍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곧 하나님의 영이 매개된 사건이 함의하는 바는 끊임없이 신앙의 자리가 어디여야 하는지를, 나아가 혼자가 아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 이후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당시 사회적 종교적으로 낙인이 찍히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고 온갖 차별과 폭력에 시달렸을 겁니다. 그래서 흩어지지 않은 일부의 사람들이었더라도 골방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에 감화된 이후 그들은 골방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산 위가 아니라 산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우리의 삶은 산 아래 마을에서 또 골방이 아니라 세상에서 계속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슬픔, 다툼과 분열이 끊이지 않는 세상에서 조각난 삶을 거룩하게 변화시켜야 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던 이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자주 갈증이 나고 지칩니다. 예수의 제자들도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자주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그럴 때마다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셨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의 사역을 보혜사라는 단어로 요약합니다. 예수는 제자들에게 당신이 떠나실 때가 되었음을 알리면서 또 다른 보혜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홀로가 아닙니다. 성령이 통하게 하는 이웃, 피조물과 함께 성령은 우리와 함께 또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살아가도록 방향을 제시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바울 특유의 탁월한 변증적 언어가 빛나는 대목입니다. 앞서 십자가의 말씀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의 역사 안에 있는 이들에게는 왜 하나님의 능력인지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 비밀로 감추어진 하나님의 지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함 등 성령으로 계시하시는 사역에 대해 다양한 은유와 어휘, 문장으로 변주합니다.
굳이 여기에 어떤 주석을 달고 싶지 않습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한 것들, 사람의 마음에 떠오르지 않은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을 살피시니 곧 하나님의 깊은 경륜까지도 살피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아무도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신 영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새길 공동체는 신앙에 꽤 솔직하고 진심인 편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고 있으면 슬프고 아픕니다. 미얀마에서는 민주화를 위한 시위와 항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틀 전 휴전 소식이 들려왔지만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에서는 미사일과 폭탄이 연일 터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올해도 어김없이 평택항의 한 부두에서 23 젊은이가 산재사고로 희생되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SNS에서 요 며칠 절규처럼 회람되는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헤로도토스의 경구, 평화로울 때는 자식이 부모를 묻지만 전쟁이 나면 부모가 자식을 땅에 묻는다. 그래서 저는 다시 묻고 싶습니다. 전쟁이 무엇일까요? 꼭 국가와 국가가 또 총칼과 탱크를 앞세운 군대가 국제적 전선을 만들어 싸워야 전쟁일까요? 미얀마에서도 팔레스타인에서도 한국에서도 어린 아이들, 여성들, 젊은이들이 너무 많이 희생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땅에 묻는 세상이야말로 곧 전쟁이고 지옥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이 당연한 생각도 마음도 이치도 깊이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비루한 자기 안에만 갇혀 세상과 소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끝내 마땅한 신앙의 자리를 잃고 홀로 남겨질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영에 따라 성령의 섭리로 마침내 자기를 넘어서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따라 성령의 섭리로 기어코 소통의 언어로 세상과 호흡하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따라 성령의 섭리로 끝내 마땅한 신앙의 자리에서 홀로가 아님을 깨닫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길 공동체의 새길이란 이름은 바로 그런 이름이리라 믿습니다. 이제 말은 멈추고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말로 그리고 침묵으로 당신에게 다가가고자 했던 이 모든 마음을 모아 사랑의 흔적을 깊이 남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